사 회에서는 동생이 실종되어 사망 처리가 된 것은 물론 굉장히 슬픈 일이지만 어째서 해리성 장애까지 생기게 되었는지는 의문이었는데 사 회에서 그 의문이 해결되었다. 주은호는 정현호와 강주연이 서로 다른 이름으로 자신을 부르는 상황을 회피한다. 신나게 화장실로 도망친 것까지는 좋았는데 갑작스럽게 주혜리의 기억이 밀려들어오면서 거울을 깨고 쓰러져 버린다. 한참 뒤 의무실에서 깨어난 주혜리. 강주연은 왜 거울을 깼는지 자신을 보고 도망갔는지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는데 주혜리는 어리둥절할 뿐 자신은 이곳에 온 기억조차 없었다. 강주연은 아무것도 기억 못하는 주혜리를 의아해했지만 그거에 대해 계속 묻지는 않았고 주혜리가 더 다친 데는 없는지 살펴보는데 무관심해 보이지만 신경 써주고 별거 안 해도 참 멋지다. 그리고 점점 더 가까워져가는 주혜리와 강주연. 강주연은 주혜리와 자신의 어머니가 계신 곳에 주혜리를 데려간다. 주혜리는 살아있다는 건 좋은 거거든요, 아줌마. 그게 좋은 건가요? 그럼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 감사해주세요. 아줌마가 살아있다는 것과 강주연 씨가 살아있다는 것에 라고 말한다. 큰아들을 잃고 온전치 않은 정신이 된 그녀를 위로하며 뭔가 친숙하고 따뜻한 모습을 보며 또 한 번 과연 주혜리의 행복을 그 누가 뺏을 수 있을까 싶었다. 한편 저녁 자리에서 국장이 백혜연의 몸을 계속해서 터치하더니 귀를 의심할 만한 멘트를 날리는데 여기저기서 한 번만 달라고 난리일 텐데 라는 말을 하는데 정말 저게 돌았나 싶을 때쯤 강주연이 그만하라고 말을 하고 분노한 국장에게 물사다구를 맞고 만다. 강주연과 백혜연의 복수를 해준 것은 놀랍게도 주혜리였는데 시종일관 반말로 무례하게 구는 국장을 째려보니 국장은 주혜리의 가슴을 주차권으로 꾹꾹 찌르며 받으라고 하는 게 아닌가. 주혜리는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고 주차장 매니저님도 그냥 넘어갈 기미가 보이지 않자 결국 국장은 무릎을 꿇고 존댓말로 사죄한다. 백혜연은 이를 보고 감명받아 친해지게 되는데 이 장면 좀 시원하면서도 슬픈 것 같았다. 한편 전재용이 회식 자리에서 동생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은 사실이지만 잘못 들은 것이었다. 옆 테이블의 직장인들을 보던 주은호는 주혜리도 살아있으면 저 정도 컸을지 생각하며 성인 실종자는 가출 처리가 된다고 조용히 하소연을 하는데 주은호는 애초에 동생이 죽지 않았을 것이라는 희망을 놓지 않았던 것 같다.
주은호의 죄책감이 폭주하는 사건이 벌어지는데 이슈인에서 정신지체 동생이 언니를 의지했었고 실종된 언니를 간절히 찾는 내용이 나오자 공황 상태에 빠지게 된다. 브이씨알이 나가는 사이 정현호는 침착하게 주은호를 달래 나가기 시작하는데 주은호의 마음을 도려내는 듯한 멘트가 나왔을 때 그녀는 자신이 아니라며 울기 시작하고 정현호는 주은호가 듣고 싶었던 말을 하며 그녀를 안아준다. 다행히 방송은 사고 없이 잘 마무리가 되었고 정현호는 방송이 끝나자마자 주은호의 손을 붙잡고 스튜디오를 빠져나가며 사람들이 쳐다보는 시선을 무시한 채 붙잡은 손을 놓지 않고 엘리베이터에 탄다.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리고 사람들이 밀려들어오자 정현호는 주은호의 손을 잡아 그녀를 자신의 등 뒤에 숨겨주는데 그 등에 기대 주은호는 또다시 눈물을 흘린다. 그녀에게 유일한 안식과 행복이 있다면 그것은 정현호가 아닐까 싶다. 밖으로 나가려는 정현호의 손을 놓으려 하며 고개를 젓는 주은호, 그 모습을 보고 정현호는 다시 그녀의 곁으로 돌아와 십 층을 누르고 자신을 바라보라고 하더니 주은호의 눈을 보며 입을 맞춘다. 도대체 왜 키스가 나오는 건지, 감정이 고조되어 그런 건지 도통 모르겠지만 주은호와 정현호의 팔 년이라는 시간이 있기에 정현호의 입장에서의 이야기가 좀 나와봐야 이해가 될 것 같은데 급 전개에 어질어질하다. 과연 앞으로 세 사람 사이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너무 흥미진진하다.